네, 안녕하세요. 홍TV입니다. 예, 다들 이제 다이어트 할 때 곤약들 다들 드시죠? 네, 저는 이제 오늘 이제 소고기 곤약 볶음밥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여러분들께 이제 이게 뭐지, 간편식이긴 하지만은 이제 맛있게 먹는 만드는 방법을 좀 한번 공개할 거고요. 네, 이제 먹는 영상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따라 보세요. 네, 먼저 소고기 곤약 볶음밥입니다. 준비해 주고요. 이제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제 후라이팬에 이제 불을 올려줍니다. 이제 강불로 올려줘요. 이제 열을 올려주기에 올려주고 이제 파기름을 이제 넣어줍니다. 파기름 준비해줍니다. 넣어주고 많이 넣어줍니다. 많이 많이 넣어줘야지 맛있게 됩니다. 네, 이제 간편식 볶음밥을 자르고 넣어주고 이제 저어주면서 이제 볶아주겠습니다. 아, 노릇노릇하게 볶아줘야 돼요, 이거. 네, 이제 파도 넣어줍니다. 파 넣어주면 더 맛있겠죠? 파 이제 가위로 썰어줘서 넣어줍니다. 어머니가 잠깐 등장했네요. 총총총 썰어줍니다. 적당한 크기가 좋아요. 어, 한 개 튀었네요. <laughs> 아까 튀었던 거 한 개 넣고 이제 저어줍니다. 아, 노릇노릇하게 볶아줍니다. 네, 이제 간을 살짝 볼까요? 아, 간이 좀 삼삼한데요? 아, 안되겠어요. 김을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냉장고에 김을 준비해줍니다. 이제 좀 불 좀 낮춰주고 이제 김을 이제 넣어줍니다. 이제 조금, 조금씩 잘라서 이제 넣어줍니다. 김이 좀 약간 좀, 좀 짭짤한 맛을 잡아줄 것 같아요. 다음 이제 밥그릇에 이제 볶음밥을 이제 넣어줘서 이제 예쁘게 담게 이제 넣어줍니다. 이제 꾹꾹 눌러 담아줍니다. 이제 한 개씩 한 개씩 꾹꾹 눌러줘야지 이제 모양이 예쁘게 나오거든요. 밥그릇에 이제 담아서 이제 접시에 담을 겁니다. 이제 후라이팬 이제 채로 넣, 넣어야겠네요. 이제 한꺼번에 하기 좋게 넣어줘야 돼요. 다음 꾹꾹 눌러준 다음 이제 접시를 준비해 줍니다. 접시 준비한 접시에 밥그릇을 예쁘게 완성! 완성됐습니다. 근데 좀 고명이 필요하겠죠? 이제 김가루를 올려줘서 완성됐습니다. 이제 먹방 영상 보러 가시죠. 네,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네, 이제 먹방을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제 소고기 곤약 볶음밥이거든요. 이제 안에 보면 소고기도 들어있고, 이제 제가 이제 파도 썰어 놓고 김가루도 올려서 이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먼저 한 입 먼저 하겠습니다.
이게 처음에 이게 먹어보니까 좀 싱겁더라고요. 그래서 김을 올렸습니다. 제가 김 올리면 또 맛있잖아요. 또 이게 먹으면. 그래가지고 예, 크게 한번 하고, 먼저 한 입, 구독자님 먼저. 그래서 음, 맛있습니다. 아, 진짜 맛있네요. 이제 저는 이제 내일 강의가 있거든요. 이제 자조 모임이 있는데, 자조 모임에서 이제 제가 책 모임을 하는데, 여기서 제가 진행을 맡아서 피피티도 만들었거든요. 이번, 이번 책은 이제 선량한 차별주의자로, 이제 누구나 이제 자기가 선량하다 생각하지만은 다 누구나 차별주의자처럼 살고 있다고 해서 차별주의자가 된다고 해서 선량한 차별주의자라고 하더라고요. 예, 여기서는 차별에 대해서 다루는데, 여성차별, 인종차별. 여기서는 차별을 다루는데 남녀차별, 장애인 차별, 인종차별 등 이제 많은 차별 등에 대해서 이제 다루는 내용입니다. 이 책을 보시면 이제 좋거든요. 이제 그래서 그 내용을 제가 이제 피피티로 만들어서 이제 퀴즈도 준비하고 상품도 준비해서 이제 회원들과 같이 이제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최근에 볼링 대회를 했거든요. 볼링 대회에 나가가지고 제가 백칠십일 점을 치면서 이제 신기록, 신기록 세워가지고 이제 대우승을 차지하고 스트라이크 왕까지 했거든요. 그래서 부상으로 이제 참깨라면을 받았어요. 이제 아버지도 좋아하시고 이제 저도 맛있게 먹고 이제 가족들이 맛있게 먹고 있어요, 그걸로. 또 이제 나중에는 이제, 이제 다음 달인가 이제 이제 몇 주 후에는 이제 인권 강의가 또 있거든요. 인권 강의를 하면서 이제 저의 이제 수기, 수기와 이제 제가 최근 읽었던 선량한 차별주의자 이 책도 소개하고 이제 다양한 인권에 대해서, 인권 차별에 대해서 한번 나눠볼 생각입니다. 제가 센터를 다니는데 센터에서 이제 카페를 가는 모임이 있어요. 예전에는 카페에만 갔다가 이제 이야기 나누고 이제 마무리했는데, 요새는 이제 해운대 동백섬을 걸으면서 같이 소화도 시키고 서로 이제 체력도 단련하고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요새. 회원분들도 이제 체력이 많이 좋아지셔가지고 이제 처음에는 엄청 한 바, 한 바퀴 돌았을 때 힘들어 하셨는데 이제 점점 이제 좀 금방금방 시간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요새는 뭐지, 간편식도 잘 나오잖아요. 그래서 간편식도 이제 맛있게 조리하면 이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저도 이제 파도 썰어 놓고 파기름도 넣고 김도 넣고 해가지고 엄청 맛있네요, 이거 진짜. 이제 딱 한 입 남았습니다. 한 입. 깔끔하게 한 입.
한입 하셔서 구독자님 마지막 한입 하십시오. 네, 저 이제 마지막 한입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맛있네요 진짜. 네, 오늘 이렇게 소고기 곤약 볶음밥 이제 만들어 봤고요. 맛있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파도, 파기름도 넣고, 파도 넣고, 김도 넣고 만들어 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다음에는 이제 더 제가 이번에 센터 가가지고 오늘 이제 주방 지원을 했는데 제가 미역국도 해보고 무말랭이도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다음에는 이제 생일날에는 이제 소, 어머니 생일 때 이제 미역국 한번 해드리고, 그래서 컨텐츠 한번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에 이제 무말랭이도 만들어서 한번 컨텐츠 한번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제 영상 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